자, 이렇게 몹이 몰려올 거야. 이때 뛰어! 뛰어! 지그재그로 막 뛰어! 뛰어! 지그재그! Yes! 그냥 뛰면 됩니다. 공속 빠른 분들, 뭐 이동 장비나 이동 액세서리 있는 분들은 그거 끼시면은 조금 더 수월할 거야, 저보다. 한 번 더 써주고 여기서 달리기 빠르게 Fast! 가자. 뛰어 뛰어 뛰어. 더 빠르게 뛰어. 무기라도 껴야지, 무기라도. 자, 여기까지 왔으면은 아직 따라오고 있을 거야, 한가득. 자, 여기 와서 여기서 죽은 척하기. 핫! 촥 돌아가죠? 어, 와. 자, 돌아가는 거 봤으니까 자, 변신 안 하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변신 안 하고 싸워질련가? 한번 해보자. 와, 체력이 문제네. 방어구가 지금 디지 장비를 끼고 있어서 어, 방댐이 약한지. 안돼, 죽을 순 없어, 죽을 순 없어. 아! 다 잡았는데. 아, 다 잡았는데. 잡을 수 있겠죠? 어, 이렇게 해주시면 잡을 수 있겠죠? 음, 이런 장비 들고 왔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죽은 거예요. 아까 체력 봤죠? 조금 남은 거? 그 상황에서 제가 어, 조금 더 컨트롤 했다면은 잡을 수 있었을 건데 일부러 살짝 빼봤습니다. 저 같은 장비로도 저 정도의 사냥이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일부러 죽은 거니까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. 하, 돌아가자.